자, 오늘은 아스날이 이제 홈에서 삼 대 영 깔끔한 승리를 거뒀는데 사실 아스날 팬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의미 있는 경기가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아스날이 그동안 갈증을 가지고 있었던 부분들에서 변화가 생겼거든요. 이게 저는 되게 아스날 입장에서 크다고 봐요. 아스날이 갈증을 가지고 있었던 부분이 어디냐? 왼쪽 윙어와 스트라이커 자리였죠. 근데 이제 그 두 자리에서 성과가 나면서 아스날 입장에서는 되게 기분 좋은 승리가 됐다. 그리고 영입의 효과를 느낄 수 있는 경기가 오늘 경기가 아니었나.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이제 저는 오늘 아스날 경기 중에서 가장 핵심적이었던 선수 두 명을 뽑자면 저는 마두에케와 에제, 이렇게 두 명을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름하여 마두 에제입니다. 일단 둘 다 좋았어요. 그러다 보니까 왼쪽으로 공격 방향을 잡든 오른쪽으로 공격 방향을 잡든 상관없이 계속 좌우를 흔들 수 있는 구조가 완성이 되잖아요. 이제 그런 것들이 상대 입장에서는 상당히 버겁다고 느껴질 수 있는 그런 구조다. 그리고 이 두 선수의 유형이 다른 것도 저는 한 몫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에제는 뭐 playmaking도 가능하고 직접 돌파도 가능하고 이런 느낌이고, 뭐 마두에케는 아예 그 아이솔레이션에 특화된 역할, 일 대일 돌파에 특화된 역할이라서 둘의 스타일이 다른 것도 어떻게 보면 상대를 조금 더 흔들 수 있는 거에 큰 플러스 요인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일단 선수 한 명씩 먼저 얘기를 해보자면 첫 번째 에제입니다. 일단 에제는 참 쉽게 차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장인들이 무언가를 쉽게 하면 그게 어려운 거야 사실. 그러니까 누가 할 때 쉬워 보이면 그게 되게 어려운 거잖아요. 근데 에제가 하는 거 보면은 진짜 축구를 좀 쉽게 한다. 일단 에제가 요케레스 어시스트 할 때, 아 그거는 솔직히 난이도가 되게 높은 패스였어요. 일단 기본적으로 에제가 뒷공간 파는 off the ball 좋았고, 그 off the ball에서 넘어온 공을 어 반대쪽에 요케레스 있네? 그렇다고 해서 바로 줄 수 있는 건 또 아무나 하는 건 아니거든요. 근데 거기서 왼발에 자신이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그 바운드 튀는 공을 잘 잘라가지고 왼발로 거의 수비 세 명을 통과시키면서 골키퍼 사이에다 갖다 줬어요. 이 난이도는 상당히 높은 거거든요. 근데 에제가 그거를 실현을 했다는 거. 그것만으로도 이제 아스날 팬분들 입장에서는 아 그래, 왼쪽 윙은 저런 맛이지, 그런 것들을 느끼실 수 있는 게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만약에 마르티넬리였으면 그 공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또 일 대일 돌파를 시도하지 않았을까. 그래서 뒤쪽에 따라오는 선수가 있는 게 아닌 이상 사실 요케레스한테 바로 주는 타이밍은 어렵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저는 또 들더라고요. 근데 어쨌든 에제가 그런 어시스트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뭐 그냥 뒷발로 돌려주는 거라든지 왕반대 때려주는 거라든지 그냥 다 플레이 자체가 유효했다. 근데 그 동작들이 되게 거추장스럽지 않아요. 그냥 오케이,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할게. 근데 다 효율적이고 다 효과가 납니다. 그래서 아, 에제가 지난 이제 리버풀전에서는 교체로 뛰었으니까 많이 못 봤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영입된 효과를 느낄 수 있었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은 마두에케입니다. 마두에케 그냥 잘합니다. 오늘은 뭐 사실 사카라는 선수가 여태까지 쌓아왔던 그런 클래스가 있긴 하지만 오늘은 뭐 사카가 별로 생각나지 않을 정도로 마두에케가 좋은 모습들 보여줬고, 특히 오늘 노팅엄의 선발 레프트백이 모라토라는 선수였는데 그 선수는 이제 센터백이거든요. 근데 이제 모라투가 아무래도 센터백이고 덩치가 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두에케에 비해서 확실히 민첩성이 아쉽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 무릴루가 부상으로 교체되고 또 다른 선수를 집어넣는다고 하더라도 마두에케가 계속해서 상대 사이드백 상대로 돌파를 이겨냈습니다. 제가 리버풀전에서도 마두에케가 좋았다, 그리고 국가대표 경기에서도 마두에케가 좋았다고 저번에 프리뷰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, 마두에케가 확실히 지금 자신감도 차있고 많이 올라와 있는 느낌이다. 그리고 마두에케라는 선수가 계속 사이드에서 일 대일 돌파를 시켜준다는 게 부가적인 장점도 계속 파생이 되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마두에케가 공 잡았을 때 어, 얘가 일 대일 계속 돌파 성공시키네. 아, 마두에케 한 명으로는 못 막아. 그래서 두 명이 자꾸 마두에케한테 붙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마두에케가 수비 끌어당기고 뒤쪽으로 오버래핑 뛰면 거기다 툭 밀어주면 걔는 완전히 프리가 돼버리는 거거든요. 그런 장면들이 거의 두 개 나왔죠. 풀백이 하나 돌아뛸 때랑 요케레스가 돌아뛰어가지고 골대 맞힌 거. 그러니까 단순히 드리블 성공이 드리블 성공의 효과만 있는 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쪼개는 플레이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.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는 또 어떻게 보면 아스날한테는 더 좋은 이유가 뭐냐면, 물론 당연히 이제 사카가 아스날에서 입지는 훨씬 더 큽니다. 마두에케보다는. 그럼에도 건강한 경쟁 구조를 만들 수 있게 되잖아요. 일단은 마두에케가 이 정도면은 뭐 웬만한 리그팀에서도 쓸만한 정도니까, 만약에 아르테타가 오케이, 이렇게 마두에케 잘하니까 이거 이용해서 좀 사카 휴식 좀 많이 줘야겠다 이런 마음 먹어버리면 이 더블 스쿼드의 효과가 확실히 나는 거죠. 그래서 오늘 마두에케, 에제 이 사이드 윙어들이 양쪽에서 잘하다 보니까 단순 한쪽의 효과가 아니라 이 경기 전체적으로 효과가 올라가는 느낌이 좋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양쪽 윙어들이 너무 잘해줬다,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저는 또 승리에서 중요했던 부분이 뭐냐면 바로 센터백의 퀄리티예요. 이 센터백의 퀄리티, 수비의 퀄리티가 이 게임을 어떻게 바꿔가는지를 보여줬죠. 어, 아스날은 경기 중에 저는 이런 상황 많이 맞이한다고 생각해요. 상대가 수비 라인 내려가지고 오랫동안 최대한 득점하지 않는 방향으로 경기를 끌고 갈 때, 그때 아스날이 뭐 세트피스나 어떻게든 득점을 하나 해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버틸 수 있는 힘은 아스날이 가지고 있거든요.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세트피스든 뭐 굴절골이든 뭐든 그렇게 해서 골을 넣더라도 못 지키면 의미가 없다는 말이에요. 근데 아스날은 그걸 지킬 수 있는 힘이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아스날이 하는 그 득점 하나하나의 힘이 되게 세다는 거죠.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도 사실 뭐 아스날도 위기로 볼 수 있다면 볼 수 있는 상황들이 아예 안 나오진 않았어요. 뭐 골대 맞았던 것도 있고 있는데 그런 상황들 속에서도 센터백들이 되게 잘해줬고, 사실 살리바가 없는 상황에서 지금 모스케라가 나왔잖아요. 근데 이 모스케라라는 선수가 또 살리바의 빈자리를 잘 채워줬습니다. 일단 제가 모스케라한테 느끼는 그 장점은 운동 능력이 진짜 상당합니다. 다리 찢기, 점프력, 태클, 따라가는 반응 속도, 이런 어떤 신체적인 능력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들이 저는 되게 좋다고 느꼈고요. 그래서 오, 요게 더블 스쿼드의 맛인가? 뭐 이런 것들을 느꼈고, 역시나 이제 마갈량이스는 진짜 잘한다. 마갈량이스는 그러니까 수비를 딱 쉽게 한다는 게 뭐냐면 위기에 가기 전에 그냥 본인이 유리한 상황으로 바꿔버려요. 무슨 얘기냐면 상대가 드리블 치고 있을 때 내가 딱 봤을 때 어, 노파울이야. 노파울이면서 내가 상대한테 부딪혀도 되는 상황이 딱 나와. 그럼 그때 하체 같은 걸로 땅 부딪혀버려요. 그럼 이제 상대가 밸런스 잃고 휘청휘청 되겠죠? 그럼 오케이, 뭐 나는 이 상황 이용해서 그냥 공만 가져갈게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제 그런 것들은 단순히 뭐 신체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내가 여기서 몸을 부딪혀야 할지 말지 이런 판단 능력이 들어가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, 그런 게 마갈량이스가 역시 경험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다, 이런 것들을 저는 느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오늘 어쨌든 간 아스날이 득점하는 과정들 이런 것들도 분명히 칭찬받을 만하지만 결국에 이 아스날의 진정한 힘은 저는 안정된 후방 라인에서 온다고 생각을 해요. 안 먹히기 때문에 한 골이라도 넣으면 그 효과가 극대화된다. 그리고 그 스노우볼은 경기 중에 계속 굴러가는 거예요. 내가 아스날 상대로 골 먹혔어. 아, 근데 그러면 아스날한테 골 넣기 힘든데 그래도 어떻게 여기서 지는 것보단 낫지. 그러면서 또 라인 올리고. 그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 이 대 영 되고 나서부터는 아스날한테 공간이 훨씬 더 많이 납니다. 그러니까 득점이 곧 전술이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.
그러니까 골을 넣으니까 노팅엄도 뭐 이 대 영으로 지나 삼 대 영으로 지나 어쨌든 승점이라도 가져가 보는 게 좋으니까 또 라인 올리죠. 그러니까 아스날이 계속해서 역습할 찬스 나죠. 그런 것들이 저는 좋다고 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수비멘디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비멘디는요, 그 첫 번째 골은 저는 그냥 기본기의 정석이라고 생각합니다. 절대 쉬운 골 아니었는데 그 바운드 된 거를 몸을 옆으로 살짝 눕히면서 발끝에 흘리듯이 딱 갖다 댄 거. 그게 이제 제대로 딱 맞으면서 바깥쪽으로 흘러가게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바운드 돼서 나오는 볼을 교과서적으로 맞췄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참 이 수비멘디라는 선수가 축구에 대한 기본기가 정말 잘 잡혀 있다고 느꼈습니다. 이제 그런 선수들은 보통 이제 저점이 상당히 높죠. 그리고 이제 박스에서 헤더 득점하는 거는 사실 수비멘디한테 이런 모습을 기대할 수 있을까? 라고 생각했던 득점이에요. 뭐 메리노한테는 그런 거 충분히 상상해 볼 수 있는데 저는 수비멘디가 또 그렇게 헤더 넣는 거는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. 근데 어쨌든 그것도 되게 머리를 잘 갖다 댔다. 이게 약간 그 라인이 연관이 있나 봐. 소시에다드, 아스날, 그 다음에 스페인까지 더해지면은 미드필더들이 골 넣는 능력이 올라가나 봐요. 어쨌든 오늘은 수비멘디가 두 골 잘 마무리해주면서 그렇게 경기를 아스날이 기분 좋게 가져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 아스날의 플랜 A가 잘 작동될 때는 장점이 확실히 있는 축구라고 느꼈습니다. 그러니까 전반전 봤을 때는 사실 후반전보다는 시원하지 않았거든요. 그럼에도 이게 아스날이 플랜 A 자체가 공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서 주도하는 그런 유형의 게임을 원하잖아요. 그래서 중간에 그렇게 수비멘디의 원더골 어쨌든 한 골 넣더라도 우리가 플랜 A만 계속 수행하면 공을 돌리기 때문에 상대한테 공을 안 주기 때문에 저절로 또 수비가 되는 효과도 있어요. 그러니까 순수 센터백들의 수비력도 물론 좋지만 빌드업에서 오는 수비력이라고 해야 되나? 플랜 A에서 오는 자연스러운 수비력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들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또 한 골 득점했을 때는 아주 안정적으로 운영이 가능한 게 아닐까. 뭐 이런 생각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포스테코글루 노팅엄 이번에 데뷔를 했죠. 근데 저는 사실 오늘 경기 가지고는 판단하기 어렵다. 그러니까 오늘 경기 뭐 포스텍이 본인의 축구를 보여줬기 때문에 졌다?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하고, 사실 오늘 게임이 다른 감독이어서도 이기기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. 워낙 에제하고 마두에케 폼이 좋기도 하, 했고, 또 아스날이 기본적으로 노팅엄보다는 체급이 높은 데다가 아스날 홈 경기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있었고, 사실 포스테코글루 축구를 좀 보려면 공이 있을 때 좀 상황을 보고 싶었거든요. 예를 들어서 뭐 사이드 윙어가 공 잡았을 때 풀백들이 계속 하프 스페이스를 침투해 주는지 뭐 이런 것들을 보고 싶었는데 노팅엄이 사실 수비하는 시간이 훨씬 더 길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확인하기에는 좀 어려웠고 다른 경기에서 포스텍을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그리고 요케레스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요케레스는 저는 사실 조금 더 잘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지금도 나쁘진 않습니다. 아스날이 결국에 바랬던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자신들보다 체급 차이가 조금 나는 팀, 그런 팀 상대로 득점을 해주면서 경기를 더 확실하게 가져올 수 있게 해주면 사실 이런 것들을 주로 아스날 팬분들이 바랬기 때문에 오늘 어느 정도 자신에게 주어진 그런 미션, 기대치는 충족을 시켜줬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. 물론 이제 득점 상황에서 에제 패스가 너무 좋긴 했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골 넣는 게 꼭 쉬운 건 아니잖아요. 거기까지 팔로우하면서 따라가는 것도 어쨌든 공격수로서는 해줘야 될 역할이고 또 골 넣는 것도 바로 컨택하는 거 그렇게 쉬운 일까지는 아니다. 물론 이제 득점 확률이 되게 높은 찬스긴 했는데 어쨌든 잘 마무리했다. 그리고 이제 공교롭게도 요케레스가 득점한 경기가 이제 리즈전하고 노팅엄전 요렇게고 아스날 팬분들도 바라시는 그런 득점이 요런 경기에서 확실히 확실히 넣어주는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그렇게 됐고 요케레스 뭐 경기 내용에서는 위아래가 있을지 몰라도 지금 네 경기에서 세 골 득점하고 있습니다. 뭐 초반에 리그 적응하는 데는 또 득점만 한 게 없으니까요. 그리고 공격수들은 득점을 계속하다 보면 경기력이 개선되는 경우가 매우 많거든요. 그래서 아스날 팬분들 입장에서는 그런 것들을 좀 기대해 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요. 뭐 굳이 플레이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자면 확실히 하베르츠보다는 그 무기가 다양한 느낌은 아니긴 합니다. 하베르츠는 좀 유, 유틸리티 스트라이커라고 해야 되나? 뭐 수비력도 괜찮고 공중볼도 잘 따주고 그 다음에 은근 또 몸싸움 괜찮고 뭐 수비 끌고 가주는 움직임, 미끼 움직임 이런 거 괜찮고 연계 능력도 괜찮고 그래서 할 줄 아는 게 되게 많은데 요케레스는 어떻게 보면 좀 성굵은 축구를 잘한다고 해야 될까요? 그래서 아직까지 뭐 터치의 극한의 세밀함 내지는 뭐 패스의 강도 조절 요런 것들은 조금 올라와 줘야 될 것 같다. 근데 오늘 이제 골대 맞춘 슈팅 같은 거는 공격수 느낌이 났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좀 공격수한테 그동안 바랬던 게 약간 이런 거잖아. 아, 좀 때려. 아, 열렸으면 좀 때려. 뭐 요런 얘기를 많이 하시잖아요. 공격수는 뭐 시원하게 빵빵 때리는 게 중요하다. 근데 요케레스는 그런 거 같아. 약간 상남자 느낌의 그런 축구를 하는 것 같고. 미움받을 용기가 있어야죠. 스트라이커들은. 약간 내가 슈팅해도 욕심 부려도 욕먹을 용기가 있어야 되는데 요케레스는 뭐 그런 느낌이 좀 있었다. 어쨌든 아스날이 사실 외데고르를 이번 경기에서 잃은 거는 어 좀 아쉬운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만약에 아스날이 지금 상황을 이적 시장 제대로 안 보내놓고 맞이했으면 거의 시즌 반 종료입니다. 왜? 살리바, 사카, 외데고르, 하베르츠, 제주스, 지금 뭐 옛날이라면 진짜 완전 핵심이라고 부를 수 있는 선수들 부상당한 상태잖아요. 시즌 초반부터. 근데 지금 여름에 이적 시장을 열심히 보내놓으니까 그런 것들이 지금 많이 체감은 안 되잖아요. 물론 안 좋은 일이긴 한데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축구라는 게 꼭 감독과 선수만 하는 게 아니다. 보드진과 구단이 같이 협심해서 또 그런 유스 시스템까지 다 해서 전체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게 중요한데, 오늘은 아스날이 뭐 그런 덕을 보지 않았나? 여름에 열심히 한 게 덕을 보지 않았나? 이런 생각이 드는 경기였습니다. 어쨌든 아스날 입장에서는 지난 리버풀과의 게임이 약간 자연재해라고 봤을 때 지금 본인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은 잘 해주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경기력도 아스날 팬분들 입장에서도 만족하실 수 있는 경기가 아닐까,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